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대한민국 관광교육의 중심, 수도권 유일의 관광특성대학 한국관광대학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꿈과 열정을 가진 글로벌 관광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는 한국관광대학교는 2014년부터 2018년까지 5년간 특성화 전문대학 육성사업에 선정됐으며 2019년부터 2021년까지 교육부 대학 기본 역량 진단평가에서 자율 개선대학으로, 그리고 교육부 전문대학 혁신지원사업 1유형과 3유형에 선정되었습니다. 또한 고등직업교육 품질 인증대학으로 선정되어 대학이 교육기관으로서의 요건을 충족하고 있음을 인증받았습니다. 한국관광대학교는 학생들의 등록금 부담을 줄여 학업에 전념할 수 있도록 다양한 장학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0년 장학금 지급률은 64.2%로 학생 1인당 410만 원 정도의 장학금 혜택을 제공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재학생들의 편리하고 용이한 등하교를 지원하기 위해 821명이 생활할 수 있는 기숙사가 마련되어 있으며 무료 통학버스 및 무료 셔틀버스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한국관광대학교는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해외 유학 프로그램, 해외 인턴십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19년간 2,322명의 학생들이 글로벌 프로그램에 참여했으며 2017년부터 2020년까지 4년간 88명이 해외 취업에 성공하여 높은 해외 취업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하와이 주립대학교 카피올라니 커뮤니티 칼리지, 일본 오카야마 상과대학, 중국 남경 사범대학과 학생 교류 협정을 체결하여 재학생들이 매학기 전액 교비를 지원받아 해외 유학을 떠나고 있으며 특히 하와이 주립대학교 카피올라니 커뮤니티 칼리지와는 공동학위제를 시행하여 국내외 공동학위 취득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관광, IT, 어학, 외식조리, 제과 제빵, 레저, 스포츠, 비서, 사무 분야 등 취업에 필요한 다양한 무료 자격증 취득 프로그램을 운영함으로써 재학생들의 자격증 취득률을 높이고 졸업생들은 관광 숙박업, 항공교통서비스, 관광 소매업, 비서 사무, 여행 서비스업, 국방행정, 레저 관광 서비스업, 외식산업 등의 다양한 분야로 취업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국관광대학교의 전문학사 11개 학과와 학사학위 전공심화 3개 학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문학사 과정은 관광 실무계열의 호텔 경영과, 관광경영학과, 외식경영과, 항공서비스과, 국제비서과, 군사학과 6개 학과를 운영하고 있으며 어학 계열은 관광영어과, 관광일본어과, 관광중국어과, 세계학과, 조리실무 계열은 호텔 조리과, 호텔 제과 제빵과 2개 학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2년제 학위 과정을 마친 후 4년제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호텔 경영학과, 호텔 조리학과, 제과 제빵학과 학사학위 전공 심화 과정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2022학년도 입학 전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2022학년도 주요 변경사항입니다. 수시 1차 모집 비율과 특별 전형을 선발하는 인원이 작년보다 증가했습니다. 또한 기존에는 고교 성적 중 직업 위탁과정 성적을 반영하지 않았지만 올해는 성적을 반영하여 기준이 확대되었습니다. 특별 전형 중 대학 자체 기준 및 학과 특화 기준에 따른 변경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든 학과에서 평생 직업교육과정 이수자에게 10점의 가산점을 부여하며 호텔 경영과는 관광 일반 과목 이수자에게 30점의 가산점을 제공합니다. 신입생 모집은 수시 1차, 수시 2차, 정시 모집으로 진행되며 각 시기별 모집 기관과 세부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형 일정은 다음과 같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변경사항이 있을 수 있으니 한국관광대학교 입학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성적 반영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수시 1, 2차 모집은 면접학과를 제외한 전체 학과에서 학생부 성적 100%를 반영합니다. 학생부 성적은 전 학년 중 최우수 한 학기 전 과목 평균 등급을 반영하며 면접학과는 면접 점수 60%, 학생부 성적 40%를 반영합니다. 정시 모집은 면접학과를 제외한 전체 학과에서 수능 성적 우수 2개 과목, 백분위 점수의 합을 100% 반영하며 면접학과는 면접 점수 60%, 수능 성적 40%를 반영합니다. 보다 자세한 성적 산출 방법은 한국관광대학교 입학 홈페이지 내신 성적 산출을 이용하시기 바라며 입학 홈페이지에서 전형별 전년도 입시 결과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관광대학교의 특색과 2022학년도 입학 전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대한민국 관광교육의 힘, 한국관광대학교에서 관광 전문가의 꿈을 실현하세요.